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
네, 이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외부에 나와서 네, 뒤에 차량을 촬영하려고 나왔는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날씨도 좋아요.
네, 그렇죠.
네, 날씨 이제 점점 풀리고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찍고 있는데, 네, 그렇죠.
네, 살짝 땀은 아직 살짝 나. 네, 근데 어쨌든 이 차량을 오늘 판매 목적이 아닙니다. 네, 이 차량은 저희 외삼촌 차량이고 차가 조금 아파서 딜러들이 공유하는 카센터에 와서 수리를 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견적까지 받았죠?
네, 견적 다 받았습니다.
네, 견적이 얼마 정도 나왔죠?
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라 부품이 살짝 비싸긴 했어요. 지금 다 해서 견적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저희가 오늘 요 차 끌고 왜 이렇게 계속 돌아다녔냐?
견적. 예, 그렇죠.
예, 그쵸?
왜냐면은, 뭐, 딜러들이 다니는 곳에는 이제 가격이 쌀 수 있지만, 일반인 분들이 진짜 공업사를 찾아가고 카센터를 찾아갔을 때, 정말 이 차량이, 수리비가 얼만큼 나올지, 예, 모르잖아요.
그쵸? 정말 정말 저희 오늘 돌아다니면서 기가 막혔어요.
예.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그러고 정말 엄청난 반전이 뒤에 숨어 있습니다.
예. 완전 대반전.
네, 요 정도면 제가 보기엔 한번 깜짝 놀랄만해요. 그리고 이 시간을 투자해서 이 영상을 다 보실만 할 거예요. 그만큼, 네,
진짜 나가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진짜 깜짝 놀랍니다.
그만큼 엄청난 반전이 있으니까 요 차를 가지고 저희가 카센터를 돌아다닌 그 영상부터 먼저 보시죠.
네. 예, 가시죠.
전 터보 세요. 터보. 예. 저 밑에 거 밑에 저기 물 고여있는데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예. 터보요.
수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네. 그래도 차가 좀 안 나갔나?
그래서 풀리 갈으셔야 되겠네요. 네? 풀리 갈아야 하다고. 여기 보면 여기 너무 나왔죠?
네.
여기 나오고요.
어디, 아, 저기 물 나온 거예요?
네. 이거 나가는 거거든요. 이제 가야죠.
작업 기간은요? 만약에?
하루 더 가야겠죠?
하루 다 잡아야 돼요?
네.
또 해야 돼요, 이거. 어떤 걸요?
수요일도 가야 되고요.
네.
물어보세요, 그러나. 내가 더 안 갈 것 같은데, 이건.
아, 미션, 뭐 그냥 뭐 미션 오일이나 뭐 엔진 오일, 오일 같은 거.
네, 그런 것들 해야 되고. 이거 보니까 앞에 드럼도 와 퍼먹었네요. 드럼도.
드럼이요?
네.
터보차저에서 그 대신에 여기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터보차저 쪽에서 오일 새는 걸 1차적으로 싹 잡아놓고 여기 세척을 한번 해야 돼요. 그 이후에 뭐 1000km도 2000km도 운행을 다시 한번 해보고 오일 새는 게 없다. 그러면 저건 터보차저에서 흐른 거니까 미션적으로 관계가 없고요.
어차피 헤드 커버를 열려면 인젝터도 탈거를 해야 돼요.
네.
탈거를 하고 나서 저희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이거는 헤드 커버 가스켓 쪽이다. 아니면 헤드 커버랑 이 인젝터 쪽에서도 부분 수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두 가지. 그러니까 총 네 가지죠. 터보차저, 미션 쪽, lockout 터보, 인젝터 쪽.
그럼 저 터보는 만약에 갈려면 어느 정도?
85만 원. 네, 알겠습니다. 전화 드릴게요.
그러면 거기에 또 기름이 들어가고 하면은
거의 그냥 터보만 갈면 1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0 넘게?
100 넘게. 얘는 해놓고 그냥 터보만 갈아서 될 문제가 아니라.
특별히 지금 제가 터보차저에서 오일이 좀 새고 있어요.
터보차저요?
네, 터보차저 쪽에서 여기 좀 이 보시면은 이쪽에 저 일단이 이제 첫 부분이 여기 그 터보라고 해서 여기 좀 싸서 그 출발, 그러니까 뭐 지금 차가 지금 중고차이신가요?
아, 네. 네네네. 네.
네, 이게 소랑의 그 프론트 케이스 이쪽 로커 카바 쪽에서 약간 좀 찌맹이 있는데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문제되고 이건 아니신 것 같고.
네.
이게 위에 저희 저쪽에서는 인젝터에 뭐 기름이 약간 살짝 새는 것 같던데 그것만 한번 좀 봐주시겠어요?
네. 네. 맞네요, 이게.
이게 인젝터 누유예요?
네, 인젝터는 위인데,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인젝터가 아파질 수가 있어요.
오래돼가지고요?
그렇죠.
그냥 고착되는 거네요?
그렇죠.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거를 딱 그냥 싹 그냥 세척을 해서 그 세차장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세척하는, 네.
세차장에서 그 PBN을 다 싹 뿌린 다음에 전체를 다 그냥 뿌려버려요.
네.
저게 조금 여기 튀니까 커버하고 그냥 싹 해가지고 한 10분 정도 있다가 싹 그냥 쏴버린 거죠.
네. 네. 네.
코어 세척에.
그러면 돼요.
아니, 그러면 깨끗한 것이.
그럼 다 날아가고 깨끗한 거죠.
그냥 깨끗하게만.
예.
깨끗한 거죠.
만약에 그럼
어차피 뭐 추후의 문제고 뭐 그거는 뭐 추후의 문제고 어차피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감각을 좀 생각해서 좀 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인젝터 만약에 교체하면 얼마나 드는 거예요?
인젝터 하나에 20만 원 정도 가요. 상품가로 수리품은. 정품은 40만 원. 어차피 초기에 그거는 되게 부담하시는 거고 어차피 딱 하고 입을 싹 닦아버리세요.
네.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영상 잘 보셨죠?
아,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진짜 내가 이런 말 하긴 뭐한데, 진짜 개 양아치 새끼들이야.
네.
<laughs> 네, 진짜. 내가 웬만하면 내가 욕 안 하겠는데, 예.
아, 진짜 근데, 아, 깜짝 놀랐어요.
그쵸.
네.
저희가 요 차 뭐가 고장난지 다 알고 갔잖아요.
그렇죠. 어디가 고장났죠?
그쵸? 일단은 요 차 인젝터 쪽에 살짝 문제가 있고요.
네. 엔진 인젝터.
예, 인젝터.
네.
그러고 경유차에 꼭 필요한 터보차저가 지금 고장났어요.
네. 그렇죠.
네.
그거 두 개 딱 고장났어요. 네, 카센터 가는 데마다 족족 다 요 두 개만 언급을 했어요.
네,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데 무슨 견적이 요렇게까지 차이가 나냐?
네. 깜짝 놀랍니다.
아이,
저희가 가기 전에 여기서 견적을 맡았잖아요.
그쵸.
금액을 알고 있는데도.
지금 이게 금액이 조금 차이 나야 우리가 이해를 할 텐데 몇 배가 차이 나요.
와. 그러니까요.
몇 배가.
그러니까요.
예.
저희가 견적 맡은 게 일단 터보 차저에서 60만원? 70만원인가요?
네, 60만원.
60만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인젝터 한 개당 뭐 17만원 정도.
네. 그래서 총 원래 견적이
3, 2, 1.
128만원입니다.
128만원. 예, 아, 그렇게 나왔죠.
네, 근데 지금 요 업체들에서 도대체 얼마가 나왔다고요?
일단 리스트 여기 띄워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1번부터 3번까지 있는데 1번 어디죠?
그쵸? 예. 에땡카.
무려 400만원.
나 여기는 진짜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이 정도 금액이면은 엔진을 아예 새로 갈아 엎을 수 있답니다.
뭐 보링하고 다 뜯어 고쳐도 400만원이 안 넘는데요.
예, 근데 도대체 어떻게 그런 견적이 나왔는지 제가 꼭 기억할 거예요, 그분.
그러니까 이게 공인비가 포함된 건가요?
네. 나는 <laughs> 너무 기가 막혀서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공인 포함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400만원 플러스예요.
예.
네.
네, 그러고 두 번째 업체, 동네 카센터인데 그나마 양심적이었어요.
두 번째.
금액이 얼마죠?
그렇죠. 금액은 200만원. 네. 200만원. 그냥 제일 양심적인 것 같아요.
네. 요 정도면 공임 조금 더 들어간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오늘의 이 반전, 아, 진짜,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나올 거라 상상을 못했어요.
아, 대반전, 진짜. 와. 세 번째.
네, 세 번째.
어디죠?
오, 땡, 큐.
오땡큐.
네.
예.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얼마, 네, 그죠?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충격적이고 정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나 왔죠? 그거부터 먼저 말씀해주세요.
30만원.
네.
네.
30만원?
예.
그 돈이면 고칠 수 있어요?
아니, 그냥 눈 가리고 그냥 세척만 하고 그냥 간단하게 고쳐가지고 팔라는 소리죠.
정말 저희한테 얘기한 이유가 저희가 딜러인지 알고서 저희한테 얘기해줬는데 그냥 세척해서 조금만 부품 보이는 것만 고쳐가지고 그렇게 팔아라라고.
예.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되게 충격이었고 좀 실망까지 했어요.
네, 저도 솔직히 실망했어요.
예.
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저희가 딜러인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죠.
그래도, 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모든 오땡큐가 다 그런 건 아닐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뭐 그 공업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성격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봤을 때로는 이렇게 좀 충격적인 말을 들어가지고, 예, 이렇게 말을 남기네요.
그죠. 네, 그래서 <laughs> 일단은 견적들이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요.
<laughs> 네.
네, 저희가 딜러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고객님들이 직접 가시면은 더 큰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날까요?
그렇죠.
네.
네, 일단 저희가 오늘 이거 우스개 그냥 장난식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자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진 내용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솔직히 오늘 뭔가 좀 받았어요. 예.
충격 많이 받았죠.
예, 와닿아가지고.
예. 일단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차를 구매하고 싶어서 중고차를 구매하셔요. 예, 근데 수리비도 정말 똑똑하고 현명하게 많이 알아보셔서 제대로 된 금액으로 수리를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저희도 이런데, 예, 소비자분들, 그 다음에 일반인분들도 만약에 수리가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여러 군데 한번 견적 받아보시고 비교해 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도 솔직히 이렇게 준비한 영상이긴 한데 조금 참신하고 그 다음에 좀 새로운, 예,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서 요 영상을 좀 이어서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저희가 한 번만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한 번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찍어 나갈 예정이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 어쨌든 더 많은 정보들을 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할 거고요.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네, 어떻게 돌아올지 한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끝내기 전에 구독과 네, 꼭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리.
정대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